우리가 열심히 일을 하는 것은 돈을 벌기 위한 목적도 있지만 돈 버는 자체가 목적이 아니고 그 번 돈을 가지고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기 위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녀에게 준다든지 아니면 내가 꼭 가지고 싶은 어떤 물건을 산다든지, 그러니까 돈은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고 어떤 것을 이루기 위한, 얻기 위한 하나의 수단이 될 때 돈은 우리에게 복이 됩니다. 그렇지 않고 돈 자체가 목적이 되면, 돈을 사랑하면 그때부터 돈은 우리에게 복이 되지 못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일을 하고 돈을 벌어야 되지만 돈 자체를 사랑하거나 돈 그 자체가 우리 인생의 목적이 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돈을 가지고 어떤 걸 쓸 때 보면은 야, 참 내가 돈을 잘 썼다 싶을 때도 있고, 하, 돈이 참 아깝다 싶을 때도 있습니다. 아깝다고 싶을 때는 돈이 제 가치를 못하는 거죠. 그런데 야, 이 돈이 있었기 때문에 참 귀한 일을 했다 싶을 때는 참 내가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벌기를 잘했다, 그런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어, 마리아는 예수님의 죽음을 위해서 삼백 데나리온 되는 향유를 깨뜨려서 예수님의 발에 부었습니다. 삼백 데나리온 그러면 오늘 우리 기준으로 말하면 삼백 일에 대한 어, 임금입니다. 임금. 거의 한 일 년을 번 돈을 한순간에 그냥 예수님의 발에 부었습니다. 그때 가룟 유다가 너 왜 이런 돈을 허비하느냐? 어, 이것을 어려운 사람이 도와줬더라면 얼마나 많은 사람을 도와주었을 텐데. 그래서 예수님이 오히려 그렇게 말한 제자를 책망했습니다. 이 여자에게는 적어도 삼백 데나리온은 돈보다는 예수님이 더 소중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책망한 가룟 유다는 예수님보다 그 돈이 더 소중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디에 돈을 쓰느냐, 어떻게 돈을 쓰느냐 보면 그 사람이 지혜로운지 어리석은지, 정말 돈을 가치 있게 쓰는지 무가치하게 쓰는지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혜를 배워야 될 필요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 지혜의 가치가 뭔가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지혜는 가장 좋은 것이다. 가장 탁월한 것이다. 즉 우리가 지혜로우면 우리의 인생도 가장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우리가 돈을 쓸 때도 지혜로우면 그 돈의 가치를 가장 극대화해서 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욕심을 따라 뭘 돈을 쓴다든지 욕심을 따라 뭘 한다든지 그러면 오히려 그것이 우리의 가치를 더 떨어뜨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혜는 또 정직하다 그래요. 정직. 정직이 지혜입니다.
음녀들, 마귀는 우리에게 자꾸만 거짓을 말하게 합니다. 속이면 넘어갈 것처럼 그렇게 말하는데, 오히려 지혜자는 우리에게 정직하라, 솔직하라, 투명하라. 그게 오히려 보면 더 지혜롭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뉴스에서 보면 어떤 사건을 그냥 처음부터 그대로 하면 되는데 덮어 넘어가려고 하다가 나중에 보니까 문제를 더 크게 만드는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사실 그 조그만 실수 같은 거 했는데 그 인정하면 될 텐데 그거를 그냥 무마시키고 덮어가려고 하다가 나중에 더 큰 일을 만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 성도들이 지혜롭다 하면 정직이 최선의 방책이다, 그렇게 생각하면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지혜는 진리라, 그런 진리. 진리라는 것은 처음부터 끝까지 변함이 없는 것입니다. 변함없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은 기록된부터 지금까지 변하지 않습니다. 바꾸지 않습니다. 사람의 책은 어떻습니까? 사람의 책은 써놓고도 시간이 지나면 아, 그때 내가 잘못 깨달았다 싶어가 자꾸 수정합니다. 수정. 고치는 거죠. 업데이트를 하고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옛날에 잘못했던 거 고치고, 왜냐하면 사람들이 하는 모든 일은 불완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하기 때문에 고치는 것이 없습니다. 세상 법도 계속 뜯어 고치잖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죄가 아니었던 것들이 지금은 또 죄가 되고, 이게 자꾸 바뀌는 그런 현상이 뭐냐면 사람들이 만든 법이라는 것은 늘 불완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이 불완전한 법을 따라 살아가기보다는 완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정말 지혜롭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십사 절에 보면 내게는 계략과 참 지식이 있으며 나는 명철이라 내게 능력이 있으므로. 오늘 지혜에게 무엇가 있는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략이라는 말은 조언하다, 어드바이스, 지도하다, counsel하다, 뭐 이런 뜻이 있습니다. 즉 잘못된 사람에게 고쳐가지고 바른 길로 인도해주는 요게 지혜자에게 있는 것입니다. 음녀에게는 이런 조언이 있는 것이 아니고 비난, 책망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혜자를 만나며 우리의 잘못된 것을 고쳐서 더 나아질 수 있는데, 음녀를 만나면 오히려 비난받고 책망받고 이래가지고 마음이 아주 상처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지혜자는 항상 보면 누구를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나느냐 하면은 어린아이를 통해서 나타날 때가 있습니다. 그 말은 굳이 조그만 아이란 말이 아니고 우리보다 지위가 낮거나 나이가 어리거나 모든 면에서 부족한 사람을 통해서 말씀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혜는 겸손하지 않으면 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슬기롭고 지혜로운 자에게는 하나님이 감추시고 어린아이 같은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열어주신다는 말씀이 하나님의 조언이라든지 충고라든지 이런 것은 겸손한 자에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제 어떤 일을 하다가 보면 다른 사람들에게 아, 이거 좀 잘못되었습니다 이렇게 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을 들으면 사실 자기의 잘못을 지적하는데 좋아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죠? 그렇지만 그걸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고 버럭 화를 내면서 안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에게 더 이상 조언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잘못됐을 때 이거 잘못됐으니까 좀 고쳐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고치면 그 사람은 점점 더 온전한 사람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겸손해야 조언을 들을 수도 있고 겸손해야 우리가 점점 바르게 고쳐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계략이라는 말이 바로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참지식이 있다. 참지식. 참지식이라는 말은 건전한 지식이다. 건전한 지식. 우리가 조언을 듣더라도 그 조언이 내게 유익이 될 수 있는 조언이 있고 오히려 해로운 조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 중에는 보면은 건전한 정보가 있고 불건전한 정보가 있고, 이게 상식적으로 용납이 되는 정보가 있고 용납이 되지 않는 그런 정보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혜로우면 어떤 조언을 들을 때, 어떤 말을 들을 때, 아, 이건 내가 받아들여야 되겠다 판단했습니다. 근데 지혜가 없으면 이게 분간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단들이 하는 주장을 보면 우리가 들으면 그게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 그 왜 우리는 아느냐면 우리에게 뭐가 있기 때문에, 지혜가 있기 때문에 말이 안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지혜가 없으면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해도 그걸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게 어리석은 사람의 특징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늘 말씀을 알고 바른 것을 알면 사람들이 조언을 할 때도 아, 이거는 건전한 지식이 아니구나, 내게 유익한 것이 아니구나, 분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있는 것이 명철 아닙니까? 명철. 명철이라는 것은 옳고 그른 것을 가려내는 분별력입니다. 분별력. 우리에게 요즘 얼마나 많은 뉴스가 쏟아지고 정보가 들어옵니까? 그런데 그 정보들 중에서는 바른 정보가 있고 잘못된 정보가 있고, 내가 받아들일 정보가 있고 받아들이면 안 될 정보가 있고, 우리에게 유익을 주는 정보가 있고 유익을 주지 못하는 정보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정보들, 우리가 수도 없이 사람들을 통해서도 많은 이야기를 들을 때 채로 걸러내야 됩니다. 이걸 내 마음에 담아둘 말씀인지, 이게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버려야 되는 말씀인지, 그걸 잘 분별할 수 있는 것이 이게 바로 명철입니다. 그 명철이 지혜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혜자와 가까이 하고 지혜를 알면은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이 생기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능력이 있다. 능력. 우리가 아무리 뭘 알아도 행할 능력이 없으면 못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아무리 똑똑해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할 수 있는 거지, 능력이 없으면 못하잖아요. 그 힘이 바로 지혜자가 있고 예수님에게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십오 절 나로 말미암아 왕들이 치리하며 방백들이 공의를 세우며 나로 말미암아 재상과 존귀한 자 곧 모든 의로운 재판관들이 다스리느니라 되어 있습니다.
왕이나 방백이나 재상이나 재판관들은 공통점이 뭐냐면 지도자들입니다. 백성이 아니고 백성들 위에 있는 지도자들입니다. 이 지도자들은 항상 지혜를 가지고 다스려야 백성들이 평안합니다. 백성들이 다스리는 사람들은 항상 지혜가 있어야 되는데 지혜가 없으면 자기 생각대로 다스리다 보면 백성들에게 많은 불편을 끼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대통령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주십시오. 우리 김천시장에게도 도지사에게도 국회의원들에게도 하나님의 지혜를 주십시오. 그래서 그들이 이 지혜를 가지고 다스리면 백성들이 평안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집에서도 가장이 지혜로우면 어떻습니까? 집안 식구들이 평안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근데 가장이 지혜롭지 못하면 어리석게 보증을 선다든지 사업을 잘못해가 다 이렇게 실패하고 이러면 그로 인하여서 가족들이 다 피해를 당하고 고통을 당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위에 있는 지도자들을 위해서 항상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방백들, 왕들, 지도자들에게 하나님 지혜를 주셔서 이들이 다스릴 때 지혜를 가지고 다스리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누가 그 지혜자를 만날 것인가? 십칠 절에 나옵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요 말은 우리가 무조건 하나님 쫓, 쫓아다닌다고 사랑한다고 사랑을 입는 것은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가끔씩 이제 뉴스에 보면 스토커라는 게 있잖아요. 스토커. 우리 나이 드신 분들은 잘 모르는데 젊은 사람들은 스토커가 뭔지 압니다. 연예인들이든 이런 사람을 어떤 한 젊은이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계속 쫄쫄쫄 따라다닙니다. 근데 그쪽에서도 좋아하면 괜찮은데 상대방 쪽에서 안 좋아하는데 한쪽에서 일방적으로 쫓아다니면은 너무너무 괴로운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런 걸 말씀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이 말은 하나님이 우리를 어떤 식으로 사랑하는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쪽이 사랑하면 같이 사랑을 해야 이게 사랑이 이루어지는 거지, 일방적으로 한쪽에 사랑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말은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니까 이 사랑의 관계가 이루어지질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할 때 우리도 그분을 사랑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모도 사실 자녀를 얼마나 사랑합니까? 그런데 자녀들 중에서는 그 부모의 사랑을 깨닫고 부모에게 공경하는 자녀가 있고, 깨닫지 못하고 공경하지 못하고 거역하는 그런 자녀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부모는 누구에게 더 사랑을 주겠습니까? 부모의 사랑을 깨닫고 부모의 공경하는 자들에게 아무래도 마음이 가지 않겠습니까? 여기서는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고 다른 것을 사랑할 때 나를 사랑하면 너희가 나의 사랑을 입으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 보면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내용하고 오늘 요 십칠 절 내용은 좀 정반대처럼 그렇게 보여지는 내용입니다. 일 절부터 보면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그가 길가의 높은 곳과 네거리에 서며 성문곁과 문어귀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 불러 이르되. 여기저기서 동시다발적으로 지혜가 우리를 부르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나를 찾는 자들이 나를 만날 것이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있는 내용은 지혜의 보편성, 어디서나 우리가 지혜로운 음성을 들을 수 있고 지혜자를 만날 수 있는데, 그러나 아무나 만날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간절히 찾는 자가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서울 시내 가면 남자 여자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렇다고 다 내 짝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 많은 사람에서도 찾는 자에게 짝이 나타나듯이 지혜자는 어디에나 있지만 우리가 간절히 찾지 않으면 만날 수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지혜의 가치를 모르는 자들에게는 지혜를 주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육 절에 보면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개, 돼지 이 말은 그야말로 진짜 개, 돼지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거룩한 것을 구별하지 못하고 진주의 가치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 단지 먹는 것만 추구하는 이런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는 보화를 주지 않고 진주도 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람들 어리석게도 자꾸 말귀도 못 알아듣는 사람들에게 진주를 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건 정말 중요한데 전혀 받을 생각이 없고 가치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하다 보면은 핍박을 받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 내가 주를 위해서 전도하다가 핍박받았다 생각하는데 그것은 지혜롭지 못해서 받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정말 지혜로운 사람은 간절히 찾는 사람에게 그를 주게 되어 있습니다. 전혀 필요한 성을 느끼지도 못하고 가치도 못하는 사람 주면 우리가 도리어 핍박을 받을 수도 있고, 설사 주었다 하더라도 그 사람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를 귀히 여기겠습니까? 그냥 쉽게 말하면 방구석에 처박혀 들어 이렇게 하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치를 아는 자에게 주시기 때문에 간절히 찾는 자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입니다. 이 말씀도 하나님이 정말 간절히 찾는 자들에게는 지혜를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분별력이 부족하고 지혜가 부족하다 싶으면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지혜를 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지혜를 주십니다. 사람하고 또 만나가지고 상담을 할 때도 아, 이 사람이 내가 무슨 이야기를 해야 될까 잘 모르겠으면 뭘 하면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면 우리 마음속에 지혜를 주십니다. 그래서 그 응답을 받고 한마디를 탁 하면은 듣는 사람은 아, 내가 해답을 얻었구나, 이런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하나님 지혜를 주십시오. 지혜를. 이 지혜는 간절히 찾는 자에게 하나님이 주신다 하겠습니다. 여기서 간절히라는 말도 보면은 이른 아침에 이런 뜻이 있습니다. 이른 아침. 여러분, 여러분 밤에 만약에 길을 가다가 만약에 휴대폰을 잊어버렸습니다. 근데 캄캄한데 못 찾잖아요. 지금이야 가로등이 있으니 그렇지 뭐 옛날 같으면 못 찾잖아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해 뜨기를 기다렸다가 빨리 나가겠습니까? 아니면은 실컷 자고 대낮에 나오겠습니까? 대낮에 나오면 이미 누군가 죽어가 버렸잖아요. 여기서 간절히라는 말하는 것은 찾고 찾아야 되는데 못 찾았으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가지고 해가 뜬 것이 아닌가, 이른 아침에 나가는 이런 사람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내가 중요한 걸 잃어버렸을 때 해 뜨기를 기다렸다가 해가 뜨자마자 빨리 나가서 찾는 이런 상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십팔 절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니라. 예수님에게 뭐가 있다는 겁니까? 부와 귀가 있고 재물도 있고 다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또 자칫 오해하면 아, 예수 믿으면 내가 성공하겠구나, 부자 되겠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물론 하나님 주시면 그렇게 되지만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재벌 중에 예수 믿는 사람이 많겠습니까? 안 믿는 사람 많겠습니까? 우리나라 백 대 기업 중에서 아마 찾아보면은 믿는 사람보다는 안 믿는 사람이 좀 더 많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니라. 이 말은 단순히 돈이 많은 부자를 말씀하지 않습니다. 여기 보면 부와 귀가 내게 있다. 부와 귀. 부라는 것은 돈 아니면 그렇죠. 귀는 뭐겠습니까? 존귀하다. 존귀하다 말입니다. 여러분, 돈이 많다고 다 존귀함을 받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재벌들을 우리가 부러워는 할 수는 있지만 부러워한다고 사람 존경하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예수님에게 있는 부는 뭐냐면 부만 있는 것이 아니고 귀도 같이 있습니다. 귀. 그리고 돈이 많은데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그런 부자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부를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부자들을 정죄하지 않지만 부자들을 부러워하지도 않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이 부럽냐면 돈이 많은데 돈을 정말 잘 쓰는 사람 보면 정말 부럽습니다. 우리가 뭘 하고 싶어도 돈이 없으면 못 쓰잖아요. 그렇죠? 어려운 사람을 봐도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도 돈이 없으면 못 도와주잖아요. 그런데 돈이 있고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는 마음이 있으면 그 돈을 가지고 도와주면 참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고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부와 귀가 있다는 것은 단순히 돈만 많다는 게 아니고 부와 귀를 겸하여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돈이 많은 것도 중요하지만 그 돈이 정말 사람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도구로 쓰임 받음으로 인하여서 그 돈이 우리에게 복이 되고 돈이 많음으로 인하여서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니라. 재물만 있는 게 아니고 뭐도 있습니까? 공의도 같이 있습니다. 공의. 공의가 뭐냐면 째데크란 말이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보통 일반적인 사람은 어떻습니까? 돈이 있으면 가난한 사람을 상종을 잘 안 합니다. 그렇죠? 가난한 사람을 무시하는데 예수님 안에 있는 이 부는 뭐냐면은 공의하고 같이 곁들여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을 가지고 가난한 사람 보면 도와주고 이렇게 하니까 사람들에게도 존경받게 되는 그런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돈이 많은 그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 내게 주신 물질을 가지고 공의를 행함으로 인하여서 존경받을 수 있는, 그렇게 부와 귀가 같이 있는, 부와 공의가 같이 있는 그것이 바람직한 것이다. 그렇게 믿습니다. 자, 나는 정의로운 길을 행하며 공의로운 길 가운데로 다니나니. 요 나는이라는 것은 지혜란 말이고 예수님의 말입니다. 예수님이 다니는 길이 정의로운 길, 공의로운 길입니다. 그 말은 그렇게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이 정의롭다, 공의롭다는 말은 구약 성경에서 아주 중요한 두 단어입니다. 두 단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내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해주겠는데 그 큰 민족이 뭐냐면 바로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나라, 그게 공입니다. 이 정의라는 말은, 미시파트라는 말은 차별 없이 재판하는 것입니다. 차별 없이. 일반적인 세상은 차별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공평하지 않습니다. 돈이 있는 자와 없는 자, 권력이 있는 자와 없는 자, 이게 차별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 나라는 차별이 없습니다. 하나님도 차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모든 사람을 공평하게 대하도록 성경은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공의라는 것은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째데크란 말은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큰 자가 작은 자를 무시하고 학대하고 막 빼앗고 이러는데 하나님 나라의 사람은 내가 많이 가졌으면 약한 자를 도와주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서구 쪽에 보면은 노블리스 오블리제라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부자들이 그 사회에서 마땅히 감당해야 될 그 책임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누가 시켜서 그런 게 아니고 자기들끼리 우리가 이만큼 많이 가졌으면 이 정도는 해야 되지 않겠나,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지난번도 말씀드렸는데 영국 어느 장소에서 상위 오 퍼센트에 해당되는 부자들이 모여가 데모를 했답니다. 무슨 데모를 했냐니까 이 코로나 상황에서 경제도 어렵고 돈도 많이 들어가는데 국가가 뭐 하느냐, 부자들에게 세금을 좀 더 올려라, 우리가 좀 돈을 더 내야 될 거 아니냐, 그런 데모를 했답니다. 얼마나 바람직합니까? 일반적으로 뭐 어떻습니까? 세금 더 거두려고 하면 사람들이 반대를 하잖아요. 근데 이들은 부자들이 스스로 나서서 이럴 때 우리 있는 사람들에게 세금을 좀 더 많이 거두어 가지고 가난한 사람 나눠주라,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째데크입니다. 째데크. 이게 의가 되는 것입니다. 이게 어디서 나온 의냐 하면은 지혜자에서 나온 의고 예수님에게서 나온 그런 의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함이니라. 요 나를 사랑하는 자라는 것은 바로 지혜를 사랑하는 자이고 지혜를 쫄쫄 따라다니는 사람입니다. 지혜가 지금 어느 길을 다닌다고 했죠? 정의로운 길, 공의로운 길을 다니잖아요. 그러면은 요 나를 사랑하는 자는 바로 공의롭게 살기를 원하고 정의롭게 살기를 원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자들에게 뭐를 준다는 겁니까? 재물을 줘가지고 창고에 쌓아놓도록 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재물이 있어도 나만을 위해 사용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게 어리석은 부자가 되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은 그런 어리석은 부자에게 재물을 많이 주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정의를 사랑하고 공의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많이 부어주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에 있는 부자들도 이들이 공의롭게 정의롭게 잘 사용해서 백성들에게 존경받는 그런 부자들이 많았으면 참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미국에는 그런 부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보면은 이제 부자들이 뭐 건물도 지어주고 다리도 지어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 미국 사람들은 부자들을 우리나라처럼 그렇게 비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존경합니다. 이런 부자들은 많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오늘 하신 말씀이 그렇잖아요. 나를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함이니라. 저는 우리나라에도 권력자들도 그렇고 부자들도 그렇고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돈을 사랑하는 게 아니고 사람들을 사랑하는 이런 사람, 이런 사람들이 많아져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많이 부어주심을 인하여서 우리가 또 그들로 통해서 많은 혜택을 누리게 되는 이런 삶이 되었으면 참 좋겠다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오늘 결론입니다. 지혜의 가치에 대해서 우리가 또 지난주에서 부가적으로 살펴봤습니다. 지혜는 항상 우리에게 조언과 충고를 해줍니다. 근데 음녀는 비난과 책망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조언을 우리가 조금 듣기는 부담스럽더라도 예, 알겠습니다. 자꾸 들으면 우리가 고쳐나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잘못된 걸 고쳐나가고 바로 잡아가면서 점점 온전해지는 것입니다. 자, 조언 중에는 건전한 지식도 있고 잘못된 지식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구에게나 열린 마음을 가지고 조언을 들어야 되지만 이게 정말 내게 유익한 조언인지 잘못된 조언인지 분별할 수 있는 명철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지도자들은 나로 말미암아, 나로 말미암아. 물론 백성들도 지혜로워야 되지만 무엇보다 지도자들이 지혜로워야 됩니다. 지도자들이 잘못된 결정을 하면 많은 예산을 낭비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게 됩니다. 그러나 지도자가 바른 결정을 하면 예산을 절감할 수도 있고 많은 사람들이 혜택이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지도자를 비난할 것이 아니고 주여, 지도자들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대통령에게도 지혜를 주시고 도지사에게도 지혜를 주시고 시장님에게도 지혜를 주시고 또 구청장, 읍면 동장에게도 하나님 지혜 주셔서 이들이 다스려 나갈 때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다스려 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이런 지혜는 누가 만날 수 있냐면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주의 사랑을 입고 간절히 찾는 자가 지혜를 얻을 것이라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힘이 있다고 강압적으로 너 나 사랑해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지만 우리도 하나님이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서로서로 사랑이 되면 이제 온전한 교제가 되는 것이고, 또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지만 어디에나 지혜를 얻을 수 있지만 아무나 지혜를 얻을 수 있는 게 아니고 가치를 알고 간절히 찾는 자에게 지혜를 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어떤 상황에 직면할 때마다 하나님 지혜 주십시오. 사람과 대화할 때도 하나님 지혜 주셔서 내 어떤 감정으로 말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말하게 하옵소서. 일을 할 때도 어떻게 하면 될지 잘 모를 때 하나님 지혜 주십시오. 지혜 주십시오. 구하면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는 분이라고 했습니다. 자, 예수님에게는 부와 귀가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가 있다고 했습니다. 단순히 부자 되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부를 가지고 존귀함을 얻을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있는 물질, 우리에게는 지위, 권력, 여기에 지혜를 곁들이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를 복되게 하고 존경받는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이들이 지혜롭게 잘 처신함으로 해서 백성들에게 존경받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그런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지혜자는 우리로 하여금 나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재물을 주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재물도 정말 지혜로운 자가 가지면 많은 사람을 복되게 하지만 구두쇠 같은 사람이 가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기 것을 가지고 베풀지 않고 없는 사람까지 빼앗아 가지고 챙기려는 게 이게 인간의 욕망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사람은 적어지고 이 사회에서도 정말 마음이 너그럽고 베풀기를 좋아하고 공의롭고 정의롭게 살기 원하는 그런 자들이 하나님의 부를 많이 가지고 그런 자들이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고 다스리는 이러한 나라, 이러한 교회, 이러한 우리 공동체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